조졌다.
안녕 귀요미들. 안녕, 보고 싶을 거야.
여러분, 이 일차가 밝았고 저는 아침으로 단백질 쉐이크를 먹을 거예요. 우유를 타보겠습니다. 제주. 어머.
시장은 세화리 시장 이동입니다.
저는 다이소에 갈 거고요. 삼촌이 서울에도 할 수 있는 걸 왜 하고 있냐고 하는데 안 사온 걸 어떡해요. 아무튼 다이... 아, 바다다. 지금 물이 점점 어... 만나분식이라고 있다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휴업 중이래요. 그래서 그냥 또 걷고 있답니다. 아니, 걷고 있는데 이렇게 소금빵 맛있다고 올려놓으면 먹으러 가야 되지 않아요? 쉽게 화요일날 휴무. <laughs> 진짜 억까 대박이다 여기. 요즘 너무 덥다. 지금 너무 더워. 어떡해? 아, 살이 찌고 있는 것 같아. 이게 오늘 하루 탄 거라고. 미치겠네. 여러분 보이세요? 미치겠다. 아, 목 선크림 안 발라가지고 이거 보이세요? 아.
엄마한테 전화 와서
전화 왔었다고?
어.
에?
궁금해서 왔지. 너 전화도 안 했지?
사진 보내줬는데?
어?
사진 보내줬어.
안 사 먹지 말고 집에서 밥 먹어라.
여기. 음.
음. 지금 약간 상태가 심각하지만 저는 이제 일몰을 찍으러 코난비치에 갈 거랍니다. 지금 몇 시지? 지금 여섯 시거든요. 근데 일몰이 한 여섯 시 반이면 지더라고요. 그래서 해파리와 일몰. 저는 지금 이제 삼촌네 가는데 삼촌네 가는 길 진짜 무섭거든요. 제가 지금 여기 보이지도 않는 골목으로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애들이랑 영통하면서 들어갈 갈 거라서 안녕. 조졌다. 진짜 조졌다.
진짜 비가 이렇게 와도 되는 겁니까? 하, 진짜 나 죽을 뻔해. 음식물 쓰레기통 옆에 있다가 비 멈춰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.
여러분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? 보이세요?
친구들과 마무리 영통을 하는 중입니다. <laughs>
그 친구 공개는 아니지 않아?
아니 너희 안 보여. 내 유튜브에 어떻게 너희를 지금 올리니?
우리 안 보여? 우리가 부끄러워? 야, 우리가 부끄러워?
지금 코 탄 거 보이지? 어떡해. 코 탔어. 눈도 탄 거 같아.
삼십 분만 하라고 삼십 분.
응, 알았어. 오늘은 삼 일차인데 비가 하루 종일 온다 해가지고 오늘은 집에서 좀 쉬지 않을까 싶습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온 이슈로 오늘은 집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주도에서 집콕을 뭐 할 거냐면요. 우선 티파니 허리 운동할 거고, 그다음에 영상 편집도 좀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. 우선 티파니 허리 운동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타임랩스를 찍고 있었던 거 있죠? 아직도 여기 이렇게 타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하면 몰라. 그냥 설레게.
여러분, 카메라는 저기구나.
여러분, 저는 떡볶이 먹으러 갈 겁니다. 상태가 심각하고 비도 좀 오는 것 같은데 이 정도 비는 괜찮아. 어제 비 다 맞으면서 왔던 길을 다시 걷는 중.
어떡하면 좋아. 저는 혼자서
떡볶이 일 인분에다가 김말이 네 개, 계란튀김 하나, 라면, 쫄면사리, 볶음밥까지 먹었어요.
사장님이 너무 많지 않냐 했지만 나 괜찮다, 다 먹을 수 있다 해서 먹었고, 사장님은 그래서 김말이 하나 서비스로 주셨어요. 지금 바지를 안 젖겠다는 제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와서 삼촌 집에 있다가 떡볶이 먹고 <laughs> 삼촌 집 와서 하루 종일 잤답니다. 여러분, 저는 아침 러닝 안 할 겁니다. 근데 지금 열 시 사십삼 분이고 좀 덥네. 이십구 도라 그런지. 삼다수를 사들고, 아 여러분, 서울은 삼다수가 천백 원인가 그러잖아요. 여기 칠백오십 원이에요. 아니 언니가 앨리스 작년에도 가라 했는데 뭔가 애매해서 못 갔어.
응. 아니, 무조건, 무조건 가야 돼. 이 정도면 헤드셋이 희생한 거야. 너 가라고.
사갈 이재모 피자.
중요하지. 야, 너가 와가지고 이런 것도 먹어본다.
왜?
평소엔 아무도 여기 같이 안 와줘. 그 저의 피자랑 스파게티를 같이 먹을 수가 없어. 양이 적어서.